피해가 되지 않는다면 나니아의 집을 좀 구경해볼까? <coughs> 결국 다시 이제 추억편이에요. 이렇게 루미너스는 친구인 나니아와 함께 살면서 벌써 수년이나 몇 년 지났습니다. 이렇게 수년 몇 년 후 어느 날, 아까 말한 건 다 기억하고 있죠? 우유 1통, 우유 1통, 그리고 돼지고기 한 분, 낱개에서 미끼 조금, 그리고 또 실띠강 시려 추워지기 전에 미리 오천 목도를 짜면 안 된다고요. 맞아, 실띠 붕실과 현실이었지? 죽고 어전 <coughs> 요즘 더 작아진 것 같다. 봉인이 이후 빛의 힘을 잃어버렸기 때문인가? 루미너스는 멍청하다냐. 이래서 저다 기다려준 보람이 없다냐. <coughs> 편히 루미너스에게 이건 빠깜짜야. 이지만 혼낼 거야. 알았어, 아니야. 꼭 지나. 하하. 그럼 다녀올게. 그 편히 집 지키고 있어. 사람 피했으면 동무첩이잖아. 좋아서 편히 응. 하자. 좀 힘든 녀석 부탁한다. <coughs> 근데 페니가 여기 있어요. 여기 위층에. 알겠어. 가, 루미너스. 응, 가자. 응. 안녕. 피크니까 안 돼. 조자세 좀 잡을까? 자, 삶기 좋은 여자 따뜻한 빵인 것 같아. 응, 군. 응. 근데 루미너스가 왜 답답한지 알아요? 네? 여러분? 그럼 곧 알게 됩니다. 그럼 늦게 해드릴게요. 응, 금방 다녀올게. 이따가 봐. 나야. <coughs> 계속 이렇게 행복하게. 응, 갑자기 나 왜 이러지? 루미너스? 이사 어둠의 기운이 가까이 하지 마. 나니야, 가까이 하지 마. 와! 폭발. <laughs> 와, 조카 씨발. 내가 무슨 짓을 하지? 결국 이렇게 어둠의 힘이 폭주해버리면서 이렇게 돼버린 겁니다, 여러분. 네. <coughs> 어둠의 힘이 이렇게 폭주해버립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아빠는 진짜 아빠가 이제 체력을 발광한 건데 여러분 신경 쓰지 마세요. 응. 아빠 그냥 좀 하는 건데요. 무슨 짓 하는 거지? 집도 아니야도 집도 <coughs> 또 하시는 거 이거 고마웠어. 내 그때 헤어졌다 어둠의 힘이 지금까지 내 목소리에 잠들어있던 거야. 지금 설마 고마웠어. 봉에서 필요한 건가? 어둠의 힘이 갑자기 폭주했어. 이제 빛이 지금 나는 어디로 갈까요? 빛의 길, 어둠의 길. 빛의 길은 네, 적에게 조준탄을 발사하는 스킬 1차 스킬로 되고요. 1차 스킬을 선택하는 겁니다. 어둠의 길은 <laughs> 전방의 적에게 스킬을 떨어뜨리는 겁니다. 그럼 어느 것을 고를까? 어둠의 길로 갈게요. 어둠의 길로 갈게요, 여러분. 얍! 어둠의 힘이 날 사로잡는다. 빛의 힘은 원초적이고 총적인 느낌. 아, 진짜 여기까지인 것 같구나. 지금 나의 맴도는 다크 파워가 나를 날뛰게 하고 있어. <laughs> 어둠이 넘쳐. <laughs> 여기 이 정글을 클릭하면 됩니다. 이렇게 세상에 달려 보여. 검은박사 바라보니까 모든 것이 내 발 아래 달려있는 거야. 지금 매력적인 힘이 두고 빛이 지금이라도 어둠의 힘을 파헤쳐 모두 그것보다 어둠의 힘이 지닌 파괴성을 극복해야지. 빛의 힘이 어떤 도구를 사용해보자. 또 힘이 나는 방식이 이쪽이 익숙하니까. 간만에 무기를 드니 몸이 근질근질하고 힘을 쓸만한 곳을 찾아봐야겠다. 일단 <coughs> 배분은 일단 자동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일단 다시 여기 위에 <coughs> 이걸 누르면 이렇게 퀘스트를 시작합니다. 어둠의 에미너스 실제로 사용해볼 필요가 있겠지. <coughs> 다크폴은 다 죽게 바로 눈앞에 버블링 10마리만 처치해보자. 일단 어떻게 하는지 <coughs> 일단 여러분, 오니더리 매직카드, 전 오니더리 매직카드랑 나리 트랜스포밍에 한 개, 익선드 만화에 하나 또 <coughs> 다크폴링에 한 개 더 넣고 나이스 다크폴링이 공격 스킬입니다, 여러분. 참고로 오늘 오니더리 매직카드에 한 개 더 넣겠습니다, 여러분. 가볼게요. 조작키는 방향키고 또 <coughs> 일단 <coughs> 이것도 스킬에서 여기 그리고 W에 Night Transform을 넣겠습니다. 다크포징을 이렇게 Night Transforming 이겁니다. 네, 이렇게 좋았어. 아! 떨어졌네. 다크포징을 이렇게 멀티킬을 처음부터 이렇게 하다니, 그쵸, 네? 일단 네, W 이렇게 <coughs> 이건 그리고 다른 RPG 게임과 달리 뒤로 G키를 눌러 직접 주어야 됩니다. 아이템을. 너무 오랜만이라 좀 익숙치 않네요, 컨트롤이. 어이? 일단 그리고 일단 Night Transforming을 일단 이놈들 뭐 약하니까 <coughs> Night Transforming을 일단 Shift 키에 넣는 게 좋겠어요. Night Transforming을 Shift 키에 넣는 게 좋겠어요. <coughs> 레벨업! 또 점프하는 법은 일단 이렇게 해서 ALT 키를 누르면 점프입니다. 뭐, 네. 이렇게 해서 몬스터를 피할 수 있고요. 아직 저도 이 컨트롤에 제발 잘 익숙하지 못해요. 네. 메소를 좀 많이 사두는 게 좋습니다. 또 키보드 세팅 들어가서 <coughs> 다크포징을 일단 Shift 말고 공격창에다 두겠습니다. 일단 그리고 또 여기 Night Transforming은 이렇게 이렇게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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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좀.
이렇게 좀 몬스터가 이동할 때 이렇게 점프해서 몬스터를 피하는 꼼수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이거 이 정도면 빛의 힘을 다는 곳에 더 가도 되겠어. 나는 어둠의 힘에 대해 너무 좋다. 사람들에게 한번 정보를 캐낼 거예요. 응? 잠깐. RN 이렇게 스페이 하면 돼요.